깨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. 제가 말을 잘못 전달을 했나봐요. <laughs> 자, 스토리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응? 방금 또 상점에서 봤다고? <laughs> 자, 본국에서 새로운 임무가 떨어졌습니다. 이 스케어크로우가 그 1전역에서 최종 보스였어요. 자, 우리 편 구출하러 갑시다. 자, 전장을 보니까 역시 세 턴 내로 4기를 적을 섬멸을 해야 되고요. 세 턴 내로 4개의 적을 섬멸해야 되면 지금 적을 다 섬멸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. 자, 역시 원래 항상 약한 놈들부터 먼저 보내는 거죠.
幸運を祈ります。敵発見。作戦準備。
와, 뭐 뛰어온다.
あ、見つけた。
뒤져라.
勝利ね。
얘 이제 편제 확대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편제 확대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指揮官様、私。
아, 이거 좀 까다롭겠네. 집은 여기서 가까운데 내기를 깨야 되면은 헬리포트를 점령하면 얘가 싸울 거고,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한 기를 더 만들어서, 이거 좀 까다롭네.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여길 가고, 여길 가고, 이러면 나중에 3턴 돼가지고 아, 못 깨는데 이거. 이걸 어떻게 금장까지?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? 모르겠다. 일단 뭐 스토리 캐는데 역할을 스토리를 하는데 역할을 하도록 할게요. 일단 붙고.
敵発見。作戦準備。あ、見つけた。撃ち用意。
이시겠다.
私を興奮。用意。撃て。
아, 내가 뭐 잘못했다 지금.
本気出してみ まし ょうか。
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
ファイヤー。どう？楽しい？帝国時代の老兵の実。ごめんなさいね。ああ、最重だなんて。勝利
와, 얘 도망간다.
ね。
꼬였다 지금. 개 꼬였다 이거. <laughs> 아이고, 망했어요. 야, 이 사제대로는 못 깬다 이거. 아, 잘못했다. 괜히 아끼다가 망했네.
敵軍の主力部隊を発見しました。
그 턴을 낭비하면 안 되는 거였어.
最 重だなんて言わないでください。
아, 이거는 제대 하나 가지고 깨야 되네.
特 別サービスだよ。用意、撃て。よく狙って。撃て。これが最適の作戦プラン。やっぱり私の方が早い。射程距離と命中の精度を生かしたおかげです。こんにちは。
아, 아깝다.
아, 이 판은 제가 잘못했어요.
敵軍の主力部隊を発見しました。
금장 딸 수 있었는데 못 땄다. 에이.
撃て撃て。これが最適の作戦プランです。撃て撃て。射程距離と命中の精度を生かしたおかげです。
그럼 은장이나 딸까 했는데, 아이, 그것도 잘못 생각했다. 나는 지금 이게 더 힘들었어. 일들 많지. M4A1이다. 아니, 매뉴얼은 무조건 읽어봐야지. 씨, 외워놔야지. 아, 금장을 못 땄어. 에이. 그럼 은장이라도 땄어야 되는데 생각이 짧았어요.
22分です。ずっと。